복권 소동 이후 처음 마주친 두 사람. 무철의 무거운 침묵 속에서 대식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내가 안방에 들어간 건 그때 내가 미쳐 있었던 거야. 이성도 자존심도 아무것도 없었어. 무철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빛엔 실망과 배신감이 동시에 담겨 있었지만 더는 언쟁으로 감정을 소비하고 싶지 않았다. 알아. 그래서 넘어가는 거야. 이번 한 번은. 그 말 한마디로 위태롭던 관계는 일단 실금만 남긴 채 유지됐다. 같은 시각 석진은 태영과의 투자회의 후 함께 식사를 하던 중 휴대폰 화면에서 우연히 웨딩 사진을 보게 된다. 당황한 태영은 얼버무린다. 응, 약혼녀 있어. 집안에서 정해준 사람이야. 결혼은 올 가을쯤. 석진은 놀란 얼굴로 그를 바라봤다. 그럼 서우는? 그건 그냥 너도 알잖아. 서우 스타일. 나한테 호감 있는 거야 알겠는데 딱히 뭐라 정한 것도 없었고. 그럼 더더욱 말해야지. 숨길 건 아니잖아. 태영은 잠시 머뭇거리다 석진의 팔을 붙잡는다. 부탁이다. 당장은 말하지 말아줘. 복잡하게 만들고 싶지 않아. 넌 서우랑 친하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석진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선 작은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다. 그 시각 미자는 무철이 외출했다는 소식을 듣고 몰래 그의 뒤를 쫓고 있었다. 멀리서 바라본 건 다방 앞에서 무철과 마주 선 한 여인. 단정하게 묶은 머리, 또렷한 눈매, 그리고 웃음 짓는 입매. 미자는 직감했다. 저 여자 장미. 분노로 얼굴이 붉어졌지만 미자는 곧 마음을 다잡았다. 무턱대고 나설 순 없었다. 그녀는 핸드백에서 작은 수첩과 펜을 꺼내 위치와 시간을 적기 시작했다. 장미가 탄 차를 따라 무철의 뒤를 따라 마침내 한 모텔 앞에 멈춘 그들. 미자는 재빨리 뛰어갔다. 그러나 그들이 들어간 건 이미 몇 분 전. 프런트에도 복도에도 두 사람의 흔적은 없었다. 놓쳤어. 눈앞에 있었는데. 그녀는 무력감에 주저앉았다. 증거도 확인도 아무것도 손에 쥔 게 없었다. 다만 마음만 확실했다. 무철은 선을 넘었다. 모텔 안 무철은 장미와 조용히 마주 앉아 있었다. 커튼은 드리워져 있었고 조명이 은은하게 퍼지는 작은 방. 무철은 손끝을 말아주며 말했다. 요즘은 집에 있으면 더 외롭더라. 차라리 밖이 편해. 장미는 그의 말을 조용히 받아주며 물었다. 그럼 저랑 있는 건 편해요? 무철은 잠시 침묵하다 고개를 끄덕였다. 어쩌면 미자보다 너랑 있는 게 마음이 더 가벼운 건지도 몰라. 장미는 말없이 그의 손등을 잡았다. 조용히 천천히. 다시 대운빌딩. 혜숙은 혼자 식탁을 정리하다 대식이 적어둔 복권 번호 메모를 본다.
그녀는 그것을 들고 한참을 바라보다 말없이 서랍에 넣는다. 지금 복권 번호는 아무 의미도 없었다. 그보다 중요한 건 이 집안에 다시 돌아오지 않는 평온이었다. 석진은 고민 끝에 서우에게 연락하지 않았다. 태영의 비밀을 말해야 할지 침묵해야 할지 그는 여전히 결정을 내리지 못한 채 그저 스마트폰 화면만 들여다보고 있었다. 그리고 미자는 여전히 무철에게 진실을 묻지 않았다. 그녀는 말을 아끼는 대신 기록을 시작했다. 장미의 동선, 무철의 행동, 모텔 주소까지. 증거가 있어야 움직이지. 이번엔 내가 끝까지 간다. 대운을 잡아라 재구아. 누군가는 용서하고 누군가는 침묵하며 누군가는 쫓고 있었다. 사랑과 신뢰, 의심과 비밀 사이에서 사람들은 각자 다른 선택을 한다. 그리고 그 선택은 또 다른 진실의 문을 열 준비를 하고 있었다.